자, 시작하겠습니다.
의 공격인데
일단 한국 대 호주 경기예요. 한국 대 호주 경기고요.
분명히 뭔가 좀 윈스턴까지 흘릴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우리나라 선수, 우리나라 조합을 먼저 볼게요. 우리나라 조합은, 아니 멈추면 이게 안 보이는구나.
선수가 위도우메이커를 좀 마크를 좀 해주고 있는
루시오 하나 투일 처저에다가 뭐 겐지 윈스턴 쓰고 자리아 메이네요. 공격수는 뭐 겐지와 메이 두 개를 사용하고요.
콜 나왔을 거고.
네.
윈스턴이 들어온 걸 보니까 이미 콜이 나왔던 것 같아요.
좀 빠르게 한 명 제거했죠?
선수의 고드름의
위도우를 쓰네요, 호주는. 그쵸?
미로 2
위도우를 쓰면 겐지 윈스턴한테 아무래도 약하죠.
퍼포되면서
지금 이렇게 되면은
좋아요.
네.
벌써 보이는 게 아르한 선수랑 미로 선수의 그 다이브 조합으로 해서 위도우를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아나를 잘라가지고 이 저격수 역할을 하는 두 선수를 먼저 잘라냈어요. 아무래도 자르기도 좀 쉽고 이렇게 자르고 일단 들어가는 것 같은데, 요거는 뭐 해설을 하기보다 일단 약간 피지컬 차이가 좀 났던 것 같아요. 초반에 바로 위도우 선수가 제거당했죠. 포지션 선정 미스였던 것 같아요.
따로따로 초풍나게처럼 지금
그래서 일단 먼저 1구간을 내주고
자, 호주 대 위기죠.
아르한 선수는 뭐 그냥
자, 우리나라 선수들 몸이 굉장히 가벼워 보이네. 미로존.
다시 이렇게 막아내고,
위도 빠지고 벤트윈
자,
이러면은 뚫을 때 참 애매하죠.
이만 다르네요.
일단 위도우를 뺐어요.
다른 건 다 똑같네요.
네. 자, 그렇다면 궁이 먼저 차이는 상태
걷어내기가 상당히 이제 미로 선수랑 아르한 선수가 앞선으로 다이브 쳐가지고 제거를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견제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떨어지면서
에스카 선수는 자연스럽게 프리 딜 각이 나오고요.
그 전에 잡아야 되는 호주인데 못 잡았죠.
미로, 예.
또 위로.
자, 제거해냈고 미로 선수가 좀 공격적으로 궁을 사용하네요. 수비 측의 입장인데도, 그쵸?
원시분으로 채워주는 타이밍. 야, 확실히 미로 선수 탱커지만 계속 나오네요.
루시를 배달했죠, 지금.
뭐 화질 최고 화질을 맞죠? 오케이, 됐다.
끝까지 에스카.
루시를 못 나오게 하면서 오히려 배달을 하네요.
소리 조금 올려드릴게요.
네. 아, 입구 그냥 뭐 안쪽으로 들어오지 못하네요.
지금 빠르게 결정을 해야 돼요.
컨트롤하는 게 굉장했는데 컨트롤 굉장히 잘해요.
오스트레일리아는 아무래도 진입 재미를 제대로 못 보고 있어요.
네.
오히려 다이브 조합은 이제 한국이 더 많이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뭔가 퍼스트 킬 내기가 참 힘들죠.
감스 선수가 아주 이끌어간 미로 선수인데, 자, 그것이 지금 있고, 5명의 궁이 찬 대한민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역할을 해줘야 될 게 이 바로 윈스턴인데요.
어떻게 할지가 가장
윈스턴
자, 일단 에스카 선수의 궁이 먼저 들어왔고요.
레피즈 선수가 이제 먼저 좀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네.
용도로만
어림없죠.
네, 그래도 5명 잡아냈습니다.
네. 궁이 4개나 빠지긴 했지만 흩어져서 들어와서 오히려 킬링 로드가 훨씬 나은 판단이라고 생각했고.
공격자와 수비자가 바뀌었을 정도로 착각이 들게끔 굉장히 한국이 운영을 잘하고 있네요.
네. 근데 호주도요, 궁이 많지가 않고요. 파라도 바꾸고 로드호그 바꾸고 루시오
네.
아르한 선수 같은 경우는
사용하고요, 지금.
캐릭터 계속 바꾸면서 나쁘지 않아요.
이제 아프리카 프릭스 팀에 있으면서 좀 딜러진을 확실하게 다뤄주는 선수인데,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겐지를 깔끔하게 다루는 선수예요.
네. 판단이 나쁘진 않지만 방향으로 성공할 수 이거 지금 바꾼 건데 다시 들어가서 오더가 지금 싸움 났어요. 왜 파라 하냐? 파라하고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뒤로 가서 다시 바꿨거든요. 저 이런 장면 거의 못 봤습니다. 이거 오더가 좀 싸움이 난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는 확실히 방금 전에 픽이 좀 미스가 났죠.
예, 팀에서 아무래도 머릿속에 있을 거고 포커싱을 다
네.
한 선수는 이 딜러 선수는 파라를 고르고 싶었으나 파라를 빼고 오라는
이거 해달라, 이거 해달라 아마 좀 싸웠을 거예요.
예, 이거는 선수들이 예상이 됩니다.
사인이 나와서 메이로 이제 바꾸고, 방금같이 이런 장면 좋죠.
자, 여기서 준바 선수
빙벽을 쳐가지고 이렇게 안전하게 들어가는, 공격자 입장에서 메이를 사용하는 거는 사실 원래 약간 딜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애매할 수가 있어요. 뭐 다이브를 치는 캐릭터도 아니고 이동속도가 빠른 캐릭터도 아니고 확실한 킬을 갖고 있는 캐릭터도 아닌데, 메이를 공격 쪽에서 쓰는 가장 큰 두 가지 이유가 일단은 빙벽을 치고서 들어가고자 하는 루트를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게 일단 가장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메이가 갖고 있는 궁극기가 확실하게 지역 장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장악성 때문에 메이를 공격 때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9.
기가 막히게 들어가고.
와, 4명!
일단
자, 다시 한번 상대팀을 괴멸 상태로 몰아가고 있는 대한민국.
시도 자체는 좋았으나 한국 선수들이 궁극기가 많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준바 선수의 중력자탄에 의해서
호주 선수들 이거 좀 정보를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한국 선수가 죽지를 않아요, 한 명도.
이제 호주 선수들이 몰살당하는 장면이 나왔고요.
네. 자, 루시우 늦게 잡아주면서 한 번 덮고 있고요.
아무래도 빙벽이 무한이 아니기 때문에 빙벽 뭐 치고 돌아가더라도 거기 이제 반대편
실제 정면에 다른 선수가 있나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맞죠?
루트 쪽에서 준바 선수가 이제
없는 것 같아요.
있었다고 해도 없다고 믿을래요.
중력자탄을 날려버리면 막기가 참 힘들죠.
네, 거의 그 정도로 지금 거의 뭐 킬을 못하고 있는 호주인데, 자, 과연 이 상황에서 호주팀은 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설아니 어서와요.
중력 자탄 잘 들어가야 대한민국의 이런 철옹성 같은 수비를 뚫어낼 수 있는 거고요.
중력 자탄 잘 들어가도 이제 호응이 힘들죠?
자, 이제 자리아 궁극기는 호주 선수들만 있어요.
왜냐면 다 걸어 다닙니다.
호주 선수 진영에만 자리아 궁극기가 있고,
또 눈보라? 자, 다 올려놨죠?
누가 잘 들어가면서
그걸 알고 있는 에스카 선수가 또 선공을 써버리죠.
준바 1kill.
중력 자탄 상대 잘 안 들어가고.
제가 여태까지 항상 대회들을 보면은 수비를 잘하는
슈바 3kill 연속.
네, 그리고 아르한
팀들은
자, 루슈까지.
선수까지.
궁극기를 먼저 쓰는 버릇을 잘 들여놨어요.
마지막으로는 에스카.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상대 전원을 잘라내는데 성공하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그쵸? 수비를 잘하는 팀들은 공격자 팀보다 궁극기를 먼저 써버려요.
또 완막하겠죠? 앞에서 살짝 뒤로 빼주면서 보다가
선공을 써서 먼저 우선권을 가져오고 항상
네.
루슈 없는 거 인지를 해야 돼요. 지금 타이롱 선수 오고 있기 때문에.
선택지가 없게 6대6이 아니고 항상 공격자 입장 선수들을 한두 명씩 죽여놓는, 그래서 힘을 못쓰게
여기서 궁을 받고 여기서 윈스턴에게 나노강화제를 주면서
자탄 잘랐죠?
만들어서 수비를 완전하게 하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 궁이 엄청 좋죠? 네. 메이 자르고.
그러기 위해서는 궁극기 분배를
막는 분위기죠?
거의 그냥 뭐 아주 수월하게 단 한 번의 위기 없이 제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이 압도하고 있습니다.
잘해야겠고요. 그리고 그거를 잘 해내고 있는 한국팀이죠.
하지만
루슈까지 자르고
자, 이번엔 트레이서 선수가 더블 킬을 냈습니다.
마지막 트레이서가 좀 힘을 내고 있는데
더블 킬을 냈는데
루슈
자,
전방에서는 윈스턴과
까지
김병장님 나왔죠?
루시우가 제거당했고요.
극단적인 상황이라는 거예요.
비비기 위해서.
결국에는 트레이서 선수까지, 호주의 트레이서 선수가 제거를 당하면서 완막을 당하네요.
자, 김병장님이 멀리서 뛰어오고 있는데 병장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저기 보세요.
한국 선수들이 완막을 해냈습니다. 표정이 별로 안 좋죠.
했던 그 분위기 한 경기 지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오버워치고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죠. 좀 벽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게 공격자 입장인 호주팀임에도
이게 프로입니다. 이게 프로라고 해봐야 중급 유저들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겨야 된다고 우리가 이러죠?
불구하고 뭔가 오히려 한국팀의 윈스턴이 미로 선수가 더
아, 너무 시시하다 이상인가요?
그럴 수도 안 되고 그냥 집중하고 있는
공격적으로 했어요. 수비팀이지만 더 공격적으로 걷어낼 정도로 굉장히 포지션을 잘 잡았다는 게 이제 피지컬 차이가 좀 나는,
아, 근데 정말 씁쓸하네요.
네,
김병장이 이런 비비기용으로밖에 못 쓴다는 게.
네, 그런 게 좀 많이 보이네요.
이게 현실입니다.
예.
자, 우리는 분위기보다는 경기 분석을 하기 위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 네, 다음
류제홍 선수 네, 근데 네, 정말 그 루나틱하이의 그런
저는
판 보도록 하죠. 다음 라운드 빠르게 좀 넘길게요, 제가.
으로 아무래도 꺼내 들었습니다.
여유롭게 생각, 호그로밖에 못 싶네요. 상 밝아요?
네, 정말 선수 경기가
봅시다. 경기 시작하나요?
대체로는 이 우리 태준, 예, 태준 선수가 겐지, 로드호그, 리퍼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수비를 하는 호주 선수들의 조합은 라인하르트랑 윈스턴이에요. 로드호그까지 3탱커고요.
맥크리 에임이 워낙 좋아가지고 에스카 선수가 트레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자리아가 없습니다. 자리아가 없이 3탱커에 공간장악 캐릭터인 CC기 기술을 갖고 있는 건 메이 하나네요.
실제로 예전에
그쵸? 메이 하나.
중계진들이나 제 입장에서 볼 때 정말 에스카 선수가 엄청난 재능을 가진 선수다.
반면 한국 선수들 조합은 뭐 출발할 때 봐야겠지만 일단 자리아
어릴 적부터 노래를 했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키보드로 하다가 넘어왔다고 들었어요.
윈스턴으로 빠르게 현재 로드호그 선수가 있는 2층 쪽을 견제를 하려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면은 관건이 그거예요.
네, 그 전부터 에스카의 트레이서.
방벽을 받고 들어오는 2층으로 다이브를 치는 공격자 입장의 미로 선수의 윈스턴을 얼마나 로드호그 선수와 다른 선수들이 이제 윈스턴을 빠르게 방벽을 부시고 윈스턴에게 데미지를 입히느냐, 그래서 2층에 있는 선수들을 견제를 제대로 못하게 하느냐가 관건이거든요. 호주 선수들의 대응도 그렇고 미로 선수의 윈스턴 진입 경로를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자, 갑니다. 에스카 선수 뭐 몰래도 잘하니까 트레이서 나오면서 들었습니다.
어디로 가나? 그리고 아르한 선수가 같이 호응을 어떻게 하나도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겐트 윈.
겐지.
호그를 조심해야 돼요. 원숭이. 우리 윈스턴이 자 뛰었고 호그한테 점사 당한 거 조심해야 되고
네. 네, 일단 재우기는 실패.
자, 상대편 호주팀 윈스턴도 이런 식으로 먼저 들어와서 좀 공격을 해주는데, 지금 보시면은 킬 로그가 윈스턴과 겐지가 이렇게 두 명을 따버렸죠.
자, 여기서 하지만 안전하게 상대를 끌어내고 있는 아르한. 1합은 견뎌야죠, 호주.
로드호그 선수와 아나 선수를 제거했어요.
잘렸지만 지금 5대4
저렇게 윈스턴과 겐지가 킬에 관여를 많이 한다는 게 초반에 굉장히 세게 밀어붙였다는 거예요. 에스카 선수가 죽은 건 좀 아쉽지만요.
싸움이고
에스카 선수까지도 로드호그를 같이 치다 죽었겠네요. 보니까 로드호그가 호주팀의 로드호그 선수가 에스카 선수를 그랩으로 끌어 죽인 걸 보니까 에스카 선수도 이제 겐지 윈스턴과 함께 공격을 깊숙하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상대는 아나가 없어요.
네. 자, 그럼 선배 이거 1합이
우리나라는 아나가 있기 때문에 이어서 싸움이 안 됩니다.
자, 그렇게 킬을 한 명을 내주는 대신에 3명, 4명을 잡아내는 한국 선수들입니다.
맞습니다. 수 있고요.
이렇게
가볍게 뚫는 구도죠.
네, 예상했던 분위기 그대로 게임이 끝나고 있습니다.
1구간을 좀 빠르게 뚫어내는 모습이고요. 미로 선수는 빠르게 B지점으로 넘어가서 선수들을 못 오게끔 이제 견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 어디가 야! 시간 게임 절대 못 비비게 하겠다.
팬 서비스, 예.
이게 미로인가요?
확실하게 마크를 해주는 모습 좋았습니다.
서비스까지 야무지고요.
네.
방심 않고 이렇게 B 구간에서 온 선수들을 막는 건 굉장히 좋죠.
지난 선수 일어나서 약간 좀 소리를 한번 내봤습니다.
대회니까요.
너무 단단해요.
예.
굉장히 빨리 끝난 1세트였어요.
디테일이 완벽한 그런 구성이 되어 있는 느낌이거든요.
1세트에 있는 아누비스는 한국 선수들이 1점을 따므로써 게임이 끝났고요.
지금 키보드 손 뗐거든요. 뭐 한 명 없어도
자, 이제 2세트 보도록 합시다. 2세트가 어디죠?
아시아권에서도
제가 이 경기를 아예 안 봤어요. 지금 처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타이롱 선수가 이어지는 IM 벨데오.
아이엠발데군요.
하지만 그러니까 비교적 쉽습니다.
네.
자, 리크아이 그 이상 가는 한조를 보여주겠다.
자, 아이엠발대 한국팀의
나도 리크아이만큼 한다.
네.
공격, 아르한 선수의 한조가
보여주고 싶은 거죠.
보면은 리크아이 선수가 너무 많이 잘려요.
나왔네요. 딜러 라인은 한조 맥크리고요.
네. 너무나 최고의 선수입니다.
탱커는 라인하르트 자리합니다.
이런 얘기 나왔었는데 한조 나왔습니다.
자, 봅시다. 아르한 선수의 한조.
싸움 해주고.
워낙 많이 했죠?
네.
개인 방송에서도 한조를 많이 경쟁전에서 하는 걸 보여줘서
한조.
이게 방벽을 깨게 되면은 한조의 그 점킬 그게 무서워서 뒤로 빼게 됩니다.
딱히 어색하지 않고요. 오히려 킬은 준바 선수가 먼저 땄네요. 자, 라인하르트 제거하고
네, 이렇게 그렇죠.
포지션이 좋아져요. 공격 측에서.
아니 이것도 이렇게 한 방에 네.
한조 때문에 무서워서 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막 힐러가 자르고 있고요.
한 방에 갈까봐. 아,
이건 좋았어요.
에스카 선수 한 명 제거.
네.
네.
자, 이거는 아마 먹을 것 같습니다.
좀 좋았었는데 눕혀놓고 자르고.
별 일이 없으면 이제 호주 선수들 파라가 있는데 파라가 뭐 슈퍼플레이가 나오지 않는 이상 A 구간
류제홍 선수의 수면이
아무도 하나 사용하지 않고 지금 버텨버리고 있거든요.
내줘야겠죠. 오히려 호주 선수들은 빨리 A 구간을 주고 이제 B 구간에서 좀 성벽 쪽을 먹어놔야 될 것
한조를 내리고,
제게 하겠다는 건가요, 혼자?
같네요. 근데
예, 그만큼 여유 있죠.
네, 그만큼 여유가 있죠.
데스가 1death도 없는 에스카 선수 에임 깔끔하고요.
뭐 파라 끌 수가 없어요.
네, 이미 맥크리가 있는 상황에서 파라가 힘을 좀 발휘하지 못하는 모습.
에스카 선수의 맥크리면은 뭐 든든하죠. 파라 해라. 뭐
네.
오히려 지금 오스트레일리아는 빨리 파라를 좀 내리는 게
류제홍 선수의 아나도 있고요.
자, 그래서 방벽 싸움에서 또 빠르게 깨주면서 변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르한 선수 이번에는 바스티온 꺼냈고요. 바스티온 자리 잡은 게 아주 굉장히 여러가지 픽을 많이 연구해왔네요.
마지막 뒤에서, 뒤에서.
그쵸?
와, 여기서도 그 그냥 한 방에 떨어뜨리고 있고요.
자, 벌써 킬 관여를 두 개나 합니다. 두 명의 선수의 킬 관여를 하고 에스카 선수가 루시우 잡아냈고요.
파라를 뭐 세 명이서 봐요. 류제홍 선수, 아르한 선수, 뭐 에스카 선수.
네.
뭐 저는 해설 중계라기보다 분석을 하기 위해서 이걸 여러분들이랑 보는 거기 때문에 이
파라를 지금 꺼낼 이유가 없었죠.
그렇죠.
선수들의 포지셔닝을 좀 많이 볼 겁니다.
아니 이거는 뭐 어떤 분이 와도 해설할 수 있을 정도로 일방적이었네요.
B 구간은 포지셔닝에 따른 딜 아니면 뭐 디펜스, supporting을 하는 그런
제가 볼 때 이건 나노하나 선수의 파라도 안 됐을 겁니다.
아, 그 정도의 상황이다.
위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네.
오늘 에스카 선수가 확실하게 뭔가 손이 풀린 그날이고요.
위치를 좀 많이 볼 것 같아요. 바스티온을 일단 아나랑 같이 화물을 좀 미는 추세고요.
네, 호주 선수들이 정말 아무런 반격을 안 하고 있어요.
루시우 포함해서요.
못 하고 있어요.
맥크리가 오히려 좀 공격적으로 많이 앞선을 보고 있죠.
원래 이 구간이 4분대가 안 나오거든요.
지금 바스티온 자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시간인데.
너무 단단합니다.
네, 그래도 여기서 대지분쇄 쓰면서 앞으로 달려오고 있는 호주.
자, 대지분쇄를 썼지만 이제 루시우의 소리방벽 깔끔하게
아, 아라 선수 너무 프리 딜이에요.
아니, 아무도 안 보잖아요.
들어왔고 아르한 선수를 보는 선수들이 없어요.
겐지가 나오긴 했는데 겐지가 죽었죠.
이 라인하르트가 이제 왔다는 게 문제죠.
자, 여기서 나노 받고 방패 들었어요.
라인하르트가 화물 쪽을 견제할 게 아니고 바로 아르한 선수한테 왔어야죠.
와, 아르한 전원 처치.
너무 단단합니다.
네, all kill이 뜨고 이제 B구간 그냥 내줘야 됩니다.
자, 메이 나왔어요. 이 구간 제일 조심해야 됩니다.
네.
메이 때문에 쭉 말려요.
결국에 호주 선수들은 지금 애초에 바스티온에 대한 대책도 없고 대책이 없는 건 둘째를 치고 어떻게 대응할지 가장 우선시 타겟을 해야 되는
겐지가 또 빠지면서 바스를 그냥 계속 가져가는 그 이유가 생겼습니다. 방벽 깨갖고 빙벽 뚫어버리네요.
빙벽 빠졌죠, 지금?
거를 지금
빠졌어요.
문 열리면서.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그만큼 대회에서 나오는 요런 비주류 캐릭터의 픽이라든지
네, 지금 상황 좋아요. 빙벽 빠졌기 때문에.
뭔가
깜짝 픽은 굉장히 큰
그렇지만
선수는 조합 자체가 애매해요.
효과를 시사하고 있죠.
여기서 한꺼번에 쭉 밀어야 됩니다.
네, 나쁘지 않아요.
네.
저런 픽이. 절대 질겜 픽이 아닌.
자, 에스카 선수 여기 나노를, 네, 나노를 바스티온이.
먹히면은 계속 써야죠. 대회에서 깔끔하게 잘 먹히면 써야 됩니다. 자, 에임 깔끔하죠?
와, 녹아요. 모든 것이 눈 녹듯이 사르르 녹아가고 녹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나노전차예요. 블러라이프님 어서오시고요.
지금 웃는 거
굉장히 좋아요. 지금 데스도 1death밖에 안 했어요, 아르한 선수가.
네, 맞아. 지금 키보드 손 뗐을 거예요, 지금.
네, 마우스만 만지면 됩니다.
예.
이거 뭐 방패 들면 뭐예요? 그냥 터지는데.
이게 지금 라인하르트가 옳은 판단인지 모르겠어요.
싸움이 아니죠.
라인하르트의 방벽이 결국에는 바스티온
네, 그래도 호주.
자, 올라가면서 안전한 지대에서
그냥 Gatling gun에 깨지거든요.
네.
방패가 안 닿는 거리에서 안전하게 바스티온도 많이 해본 소리가 나네요.
바스티온 지금 위치 잡는 거 보세요.
네. 이게 그냥 일반적인 사람은
전차 충격파로 2층 3층 왔다 갔다 하는데 저거 참 답이 없죠, 저렇게 하면은.
네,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네, 맞아.
그리고 아이엠발데는 마지막 구간을 이렇게 뚫리게 되면은
딱 봤을 때 불량품이라면
네.
비비기가 힘들어요. 따로따로 줄줄이 나오기 때문에. 줄줄이 나오기 싫어도 줄줄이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잠깐 그 뒤에.
자, 일단 한국이 두 번째
포기한 거죠.
네, 자, 또 웅장한 미소를 보여주고 있는 타이롱 선수.
세트 공격을 이제 3점 가져가고요.
자, 바스티온을 플레이한 아르한 선수는 무표정으로 다음 게임 기다리고 있고요.
이제 수비를 해야 됩니다.
자, 너무나도 즐거운 류제홍.
되게 좀 즐겁게 하는 표정이고요.
분위기 너무 좋아요.
에스카 선수의 표정이 전 개인적으로 좀 많이 눈에 들어오네요.
이건 말이 안 아니에요.
미로 선수랑 에스카 선수는 표정이 항상 일관적이라서 굉장히 좀 인상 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아이엠발데가 4폰대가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왜냐? 아무런 미래가
호주는 아무래도 분위기가 좀 안 좋죠.
타이롱 선수가 무난하게 오죠.
네.
자, 약간 조합을 좀 봅시다.
네. 제가 전에 에이펙스 해설할 때 얘기했었는데 혹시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자, 한국 선수들 조합은 라인하르트, 시메트라, 아나, 토르비욘, 정크랫이네요. 이렇게 되면 탱커는 미로 선수의 라인하르트 하나고요. 수비 영웅이 지금 어디 보자, 한 개, 두 개 엄청 많네요. 아나에다가 뭐 지금 굉장히 많네요. 수비 영웅에 특화된 캐릭터들을 다 골랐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선수들이 본인들의 절제력도 갖고 있고 개념이 확실하게 잡힌 선수들이라면은 요 캐릭터들이 한 개, 두 개가 나오면 좀 이제 영향력이 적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몰빵해서 완전 수비 A를 완벽하게 막겠다라고 픽을 작정하고 꺼내들고 오면은 이거는 이거대로 굉장히 좀 뚫기가 까다롭거든요.
세계 최고의 딜러 중에 한 명이죠.
한번 보도록 합시다.
트빅 수비 영웅 중에서 유일하게 안 하는 영웅이 바로 토르비욘이에요.
굉장히 이색적인 조합을 갖고 왔어요, 한국 선수들이.
토르비욘 빼곤 다 했어요.
그렇죠.
토르비욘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쓸모없는 경기는 없죠.
네, 본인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솔직히 나랑 같이 게임하는데 IMR 때 우리 팀의 누군가가 토르비욘을 했어요.
네, 끝난 경기죠. 오늘 오전 새벽에 했던 경기래요. 새벽에 했던 경기를 제가 지금 중계를 분석을 다시 해드리는 겁니다.
그 퓨전이라는 친구가 있거든요. 네, 퓨전. 공격 토르비욘 하는 그랜드마스터 친구인데
중계는 솔직히 별로 의미가 없고 왜 이렇게 했는가 지금
그 정도 하면 괜찮아요?
그 친구와 하는 정도면 괜찮습니다.
분석을 하는 거죠. 일단 시메트라는 이제 A 구간 죽음의 다리 이쪽에다가 이제 뒤편에다가 깔았고요.
자, 여기서 정크랫과 토르비욘까지 줌바 선수의 줌바 어때요?
줌바의 정크랫
본인이 직접 경험해 봤을 거 아니에요? 줌바의 이거 어때요?
이건 그냥 질게임입니다.
이거 빠댄가요?
아, 해설자들은 질게임이라고 표현을 하네요.
빠데 같거든요.
네. 놀라움을 정말 시청자분들도 느끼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이걸 대응하는 호주 선수들의 픽이 궁금하거든요.
수비캐에서 3명이나 있어요.
일단 네, 윈스턴이랑
네, 수비캐 타이롱의 심해.
심해까지.
디바예요. 디바는 굉장히 깔끔하죠.
네, 이거 이겨야 됩니다, 호주.
디바 픽은 좋습니다.
곧 있으면 이제 죽네요.
디바로 일단 정크랫의 콩알탄을 좀 매트릭스를 지워나가면서 출발하는 건 좋은데,
죽이는가요? 곧 있으면 나옵니다. 자, 줌바.
공
예, 벌써 하더라.
레피지 선수가 저렇게 윈스턴이 따로따로 죽어버리면은 네, 저러면은
오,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은 타이롱 선수가 무난하게 오죠.
이제 굉장히 뚫기가 힘들어요.
네.
우리나라처럼 뭐 아르한 선수의 겐지라든가 아니면은 미로 선수의 윈스턴 둘이 같이 다이브를 쳐가지고 어떻게 킬로가 좀 떠야
타이롱 선수. 타이롱 선수 공 찼어요. 네, 순간이동기 장착되고요. 네. 역시 이제 프로게이머들은 모르면 모르네요.
네.
이러면 모르지 않았어요.
활동할 만한데, 여기서 지금 관건은 그거예요.
여기는 그냥 뭐 짧게 뭐
아르한 선수의 방어구랑 시메트라, 타이롱 선수의 시메트라 쉴드가 두 개가 합쳐지면은 이게 초반에 한번 막히고 나면 굉장히 스트레스거든요. 이제 적군인 호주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에너지바가 알록달록해요. 흰색부터 시작해서 파란색에다가 노란색에다가 하늘색이 막 섞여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정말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스트레스죠. 왜냐면은 에너지 게이지 자체가
윈스턴은 그냥 원숭이 뭐 고릴라
알록달록한 데다가 그
그쵸?
저희 팀 대표적 그런 단어들 아니잖아요.
토르비온의 방어구는 일반적인 HP 양이 아니거든요.
네네. 자, 여기서 준바 선수.
방어구는 일반 데미지보다 훨씬 더 적게 들어가요.
줌바에, 아, 이거 너무 안 어울려요, 정크랫.
그거 아시나요?
줌바의 정크랫 때문에 지금 디바공 온 것 같거든요.
방어구의 75, 토르비욘 방어구가 하나당 75죠?
네. 자, 여기서 호주팀의 겐지, 그리고 윈스턴, 특히나 디바가 뭔가 해줘야 됩니다.
그게 75가 일반적인 데미지로 그대로 75가 들어간 게 아니고 다른 일반적인 HP랑 다르게
자, 줌바 선수의
자, 공격써요.
절반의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요.
뭐야? 이거 폭탄 받아라?
그래서 까기가 힘든 거예요.
뭐죠?
원숭이한테 주면서
네.
윈스턴도 기본적인 패시브가 일단 노란색 쉴드랑이 있죠.
대단한 공격을 보여주지 못하는 줌바.
원숭이한테 정통으로 들어가는데 겐지가 나노 강아지 때문에 씹혔어요 지금.
노란색 쉴드랑은 참 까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정말 죽을 맛이죠 지금.
네. 하지만 이게 순간이동이겠습니다. 호주팀 한 방에 들어가서 순간이동기를 찾아야 되는 트레이서나 겐지가 줌바 뭐예요, 줌바?
어쨌건 요걸 뚫어야 되는 팩트는 이제 팩트인데, 뚫는 방법이 한 번에
줌바 선수 뭐예요?
줌바 정크랫으로 완전 핫해서 싸우고 있죠.
밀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 번에. 같이 마포킹을 해서는 안 돼요.
네. 자리 한 줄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마포킹을 해서는 답이 없어요.
네. 하다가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저런 조합에는.
자, 여기서 오, 지뢰, 지뢰, 지뢰. 오,
자, 준바 선수.
터치 기가 막혔어요. 이걸 또 라인아웃 다 끊어주면서 기가 막히게.
아, 지뢰 깔고 겐지가 그걸 밟았는데 미로 선수가 제압시켰고요.
피지컬이 엄청난데요, 줌바?
자, 아나를 또 발견하자마자 바로 견제해주는 줌바고요.
준바 선수 자리가 좀 많이 앞이에요.
네, 체력 5, 체력 5.
어쨌건 지금 준바 선수가 활동하는 요 건물 있죠.
체력 5로 살면 이게 또 어그로가
아이엠발데 A 구간의 요 전방에 있는 이 건물, 작은 heal pack이 있거든요. 저 아래는 작은 heal pack이 있는 이 건물은 정크랫이 상주하기에 아주 딱 좋은 건물이죠. 저 안에서 이제 지뢰도 깔고 콩알탄 터트리면은 콩알탄 어차피 자기는 에너지를 받으려면은 완전 콩알탄 떨어지는 아래 지점에 있어야 본인도 에너지가 다니까, 애초에 콩알탄을 위에서 이렇게 깔아버리면은 굉장히 까다로운 딜을 할 수가 있죠. 공격자 입장에서는.
많이 쏠리거든요.
네, 잘라줘야 되는데 힐 받죠.
자, 문제는 류제홍 선수의 아나가 있다는 거예요.
자, 프레이디가 아니,
지금 나노강화제도 있고 나노강화제를 쓸 수 있는 캐릭터들은 의외로 되게 많아요.
호고의 요강이에요.
지금 아르한 선수 궁쓸 생각에 지금 신났어요.
전 개인적으로 시메트라 선수한테 궁극기를 썼으면 좋겠는 게, 시스턴이라는 선수가 있거든요. 아, 네, 이 롤링이 어서오세요. 이 시스턴이라고 그 경쟁전 마스터 그랜드 마스터 구간에 있는 선수인데, 그 선수한테 궁극기를 좀 약간 윈스턴 같은 느낌이 나요. 네. 시메트라가 윈스턴처럼 이 빨대 꽂아질 수가 있거든요. 나중에 이제 아나가 패치가 돼가지고 이동 속도가 하향이 되면은 모르겠는데, 이동 속도가 지금 현재까지는 아직 아나의 궁극기가 이동속도를 안 올려주지 않거든요. 지금 하향을 안 먹어가지고 나노강화제를 시메트라한테 줘버리면 시메트라 이동속도가 올라버려요. 그러면은 시메트라의 단점인 좌클릭 사거리가 좀 짧은 거를 빠르게 이동해서 이제 꽂을 수가 있단 말이죠. 방금 전에도 시메트라한테 하면 좋나요? 이게 시메트라가 굉장히 깔끔해요.
시간 빼고 있습니다.
궁극기를 주면.
뒤로 우리
용광로 시간.
빨대를 꽂다 보면은 데미지가 점점 점점 늘어나는 스타일이거든요.
호주의 용광로
그 디아블로의 약간 서리광선 있죠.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법사 서리광선.
저는 아란 선수의 용광로 쓰고 망치질도 약간 기대해 봅니다.
그런 판정이에요. 도트 데미지인데 도트 데미지가 점점 점점 그
예.
궁을 쏘지 않고 망치질.
갭이 커지는, acceleration이 붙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렇죠. 오히려 지금 용광로, 네, 아르한 선수에게 나노 강화제가 들어가면서 그런 느낌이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뚫을 수도 있어요, 호주.
일단 나노 강화제를 지금 계속해서 류제홍 선수가 주고 있고요.
힘을 내야 됩니다, 호주도.
류제홍 선수의 아나가, 와.
와!
아, 트레이서를 깔끔하게 제압하네요. 이거 지금 킬이 계속 한국 선수들만 나고 있어요.
류제홍! 뒤에 숨어가지고 두보스를 만들어주고,
지금 A도
네.
그 다음에 수면총 깔끔하게
완막각 나오고 있죠.
게다가
재워주는 모습이었고요.
두 번째 세트예요, 이거.
준바 선수는 포지션 변경을 해야겠네요.
아이엠 발대.
정크랫으로.
예.
아르한 선수는 계속해서 방어구 죽고 있고요.
지금도 정크랫 한번 확인해 주세요, 대회에서.
제가
용광 특별하고 할 때.
방어구를 좀
자리에 해보죠, 뭐.
네.
기본 체력이 낮은 선수들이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보니까 괜찮아요?
타이롱 선수라든가 아니면 류제홍 선수 같은 준바 선수가 먹어도 되고 맥크리가
예, 아, 괜찮네요. 이거 제가 자리에 해도 이거 좋아할 것 같은데?
네.
먹어도 되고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탑 준바 선수.
애초에 탱커가 지금 미로 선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다양하게 좀 죽는 것 같고, 타이어는 웬만하면 좀 오래 시간을 끌고 들어가려는 스타일이죠.
주변인 타이어는 좀 사용을 잘 못했었는데 위치를 찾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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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들어오질 못해요. 이거 10초는 뺐습니다.
네. 이게 뭐 원래 시간 벌기.
타이어로 10초 정도 이제 시간을 벌었고,
네, 시간 벌기죠?
자, 이거 어떡하죠? 타이롱 선수의 시메트라 때문에 한 방에 전부 다 찾고 들어가지 않으면 호주는 못 들어가요, 이거.
에임 색깔은 좀 사람 취향이라서 코멘트하기가 좀 애매하네요. 제가 어떤 에임을 사용하느냐가 중요해요. 타이롱 선수 궁 받았어요.
꿈에 나올 때 시메트라!
시미한테 나노 강아지를,
아, 근데 이속이 조금 아쉽죠?
시메트라가.
원래 겐지를 빠르게 잡아달라 했는데 시메트라 자체가 조금 느리다 보니까 좀 아쉽고요.
네, 꿈에 나올 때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이 지금 직접 목격하고 계십니다. 자, 하지만 아직 이래도 못 들어요.
에스카 선수의 맥크리.
자, 레피즈 선수 제거 당했어요.
지펜과 진지픽이 골고루 섞여있기 때문에 자, 결국 호주가 들어오지 못하면서 완막하는 한국!
자, A 완막을 해버립니다. 굉장히 무섭거든요, 저게.
대한민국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메트라한테 줘버리면.
네.
아, 진짜, 저 근데 지겹지 않아요.
텔레포트도 있고요.
경기를 봤는데요.
너무
자, 2대0으로 한국이 오스트레일리아를 확실하게 제압을 해버렸네요.
너무 슬픈 용광로 이 느낌은 정말.
네.